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생애와 맛있는 맛 이야기 요리사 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 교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삶과 맛있는
오늘은 맛집 추천 그 49번째로 대한민국의 유명한 칼국수 전문점인 백청우칼국수 서판교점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곳의 위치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산운로 160번길 16-7번지에 위치하는 곳이며 상호명은 백청우칼국수 서판교점이고 주변의 청계산에 올라가는 등산로 근처에 위치하고 있어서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는 해물 칼국수와 해물만두 전골, 김치와 고기만두로 밀가루가 먹고 싶은 날에 딱 맞는 메뉴 5가지를 전략적으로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백청우 칼국수는 대표이사 백현기 씨가 운영하는 해물 칼국수와 만두 전문점으로 특히 경기도 수원 지역에서 유명하며 1994년 백청우 칼국수로 수원시 팔달구에 첫 오픈을 하면서 백청우 맛의 맛과 전통을 고집하며 만두와 함께 성장하여 오늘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2002년 가맹점 1호를 시작으로 백청우만의 조리 과정과 직접 만두를 생산하여 외식 사업으로 확장해 왔으며 이곳은 냉동이 아닌 냉장 시스템으로 맛을 차별화하였고 신선한 수산물을 엄선하여 신선도를 유지하면서 매일 물류 배송을 원칙으로 손님의 식탁을 책임진다고 합니다. 백청우 칼국수는 깐깐한 가맹심사로 간판을 달기 어려운 대신에 폐점률이 0%이고 맛도 경영도 이름값을 한다라는 것이 회사의 모토라고 합니다. 그럼 이즈음에서 백청우 칼국수의 간판 이름에 백청우라는 뜻이 궁금해졌습니다. 백청우라는 이름은 백 대표의 성을 따서 하얀 밀가루로 만든 국수를 푸른 바다의 해물과 요리에 비오는 날 먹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백청우 칼국수는 네이버 맛평가에 5점 만점 4.39점으로 방문자 리뷰가 무려 466건으로 음식이 맛있어요가 178건, 재료가 신선해요가 60건, 양이 많아요가 57건으로 매우 핫하였습니다. 이외에도 비오는 날엔 백청우죠, 식당이 깨끗하고 맛있어요 등등 칭찬의 댓글이 무려 93개의 블로그에 가득 찬 곳이었습니다. 저는 지난 주말 추운 날씨에 따끈한 국물이 생각나서 문득 예전에 동네 명산 청계산을 등반할 때 우연히 골목 안쪽의 코너에 웨이팅이 걸려있는 칼국수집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고 깊은 맛이 담긴 해물 칼국수는 오늘 어떨까 하는 생각에 아내에게 의견을 물으고 콜 하는 아내를 따라서 우리는 점심시간이 조금 지난 오후 1시 20분쯤에 서판교 운중동에 위치하는 백청우 칼국수를 찾았습니다. 웬일인지 가게는 조금 한적했으며 서글서글한 인상에 푸근한 말투를 가진 아주머니 한 분이 저희를 반겨주어 기분 좋게 점심을 시작하였습니다.
주차는 가게 근처 골목길에 아무데나 되는 시스템이며 점심에는 인근 손님들과 외지 사람들도 찾아 주차하기가 매우 힘이 들며 줄을 서서 먹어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이곳의 메뉴 가격은 해물칼국수 1인이 10,000원, 해물만두 전골과 해물전복 칼국수가 1인 14,000원, 해물전복 만두 전골이 1인 18,000원을 기본으로 만두사리 추가 시 9,000원과 해물 추가를 10,000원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남녀노소 모두 먹을 수 있는 메뉴인 찐만두와 콩국수 외에도 포장용 만두팩을 25개에 32,000원에 팔고 있었습니다. 와이프와 저는 2인 가족이었기에 먼저 해물칼국수 2인을 주문하였습니다.
육수를 먼저 끓여주네.
제일 먼저 에피타이저 격으로 꽁보리밥이 나와서 마침 저의 시장기를 없애는 것으로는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음식이 만들어지기 전 기다리는 시간에 어디다 시선을 둘지 몰라서 서먹한데요. 이곳에서는 앉음과 동시에 보리밥이 나와서 마치 빨리 비벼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생기는 것과 함께 할 거리가 있다는 점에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벽에는 원산지 표시가 대문짝만하게 표시되어 있어서 일본의 원전 오염수로 인한 해산물 걱정이 일단 사라지더군요. 테이블 위에는 보리밥용 참기름과 양념 고추장이 있었습니다. 육수가 담긴 전골 냄비가 제일 먼저 나왔는데요. 그런데 제 생각보다 2인분으로 먹는 냄비의 크기가 너무 커서 제가 잘못 시킨 게 아닌가 하고 아내와 난 눈을 맞추며 휘둥그레 했습니다. 이곳의 기본찬은 콩나물과 열무김치 겉절이가 나왔습니다. 국밥집에는 깍두기가 중요하고 칼국수집에는 겉절이가 매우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집의 겉절이는 짜지 않고 익지도 않아서 식감이 아삭아삭하는 게 기분을 좋게 하였습니다. 보리밥은 앞에 보이는 열무김치랑 콩나물, 참기름과 고추장을 넣고서 보리밥에 쓱쓱 비비면 금세 맛이 있는 요리가 완성됩니다. 시장기가 가시고 이제 본격적인 해물 칼국수를 먹어야 하는데요.
이거 끓여야지 먹는 거예요?
친절하신 여사님은 육수가 끓는 냄비에 직접 해산물을 넣어주시며 언제 먹을지도 사인을 하여 주신다고 합니다.
양이 엄청 많네요. 해물부터 먹고
같이 넣을까요?
건져 먹어야 되나? 예, 넣어주세요.
같이? 조금 끓여야 드신데, 예.
조금 끓여야지.
뚜껑 닫아주세요.
개업하신 지 얼마 됐어요, 여기? 14년 됐다고 벌써?
이거 찍으면 이뻐요.
네.
멋있어요.
몇 분이나 익혀야 돼요?
저는 조금 있으면 이게 샘 드셔도
아, 조금 있으면. 여기 사장님이세요?
예, 아니에요. 저는 일꾼이에요. <laughs>
몇 년이나 근무하셨습니까?
여기서 8년?
네. 아, 오래 근무하셨네요. 지난번에 오니까 자리가 없던데, 그냥.
아, 그래요?
네, 예. 청계산이 바로 있어가지고.
아, 그, 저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뭘 어떻게 먹어?
고추장 있잖아요.
잘 먹으면 되지.
네.
꼭 찍어서 드시면 맛있어요.
아하. 자, 해물이 질겨지니까 먼저 건져 먹어야 되거든요.
홍합. 그래, 그냥 살짝 데쳐서 드시면 돼요.
아, 굴도 있고.
네.
쭈꾸미. 아, 해물이 상당히 많네. 미더덕 엄청 크네요. 이거 꽉 씹으면은 천정 뒤잖아.
그렇게 한다고?
뭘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응. 나도. 그냥 먹으니까 맛이 그냥 밍밍해.
고추장을 찍어서 맹맹하니까, 예. 11개. 아, 굴 비싸던데.
칼국수는 한국의 국수 중 하나로 영어로 noodle soup 또는 칼국수로 메뉴가 표시됩니다. 예전에는 knife noodle이나 knife cut noodle 등의 표기로 쓰였으나 그 뒤 농림수산식품부가 한국의 메뉴 124개에 대한 외국어 표준 표시안을 마련하면서 칼국수의 외국어 표기를 칼국수로 바꾸었습니다. 저희는 가벼운 점심이라 1만원짜리 해물 칼국수 2개를 주문했었는데요. 문득 해물 만두 전골이 해물 칼국수랑 다른 점이 궁금하여 여쭤보았습니다. 그것은 육수에 만두 전골이랑 칼국수 조금이 같이 들어간다는 차이였는데 면의 양이랑 만두 먹는 것의 차이일 뿐 맛이나 보리밥 등 모든 것이 같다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팔팔 끓는 육수에 해물과 국수를 넣으면 언제 먹으라고 알려주시는데요. 한눈에 봐도 싱싱한 해산물들이 탱글탱글한 게 바다 냄새가 물씬 느껴졌으며 식감 또한 매우 좋았습니다. 가끔씩 국물을 한두 번씩 떠먹으며 입안을 가시고 면과 겉절이를 함께 먹었습니다. 이곳의 국물은 재료가 좋으니 맛이 없을 수가 없더군요. 탁하지 않고 맑고 깨끗해 보이는 깊은 맛의 해물 육수는 끝까지 숟가락을 놓지 못하게 합니다.
육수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불을 껐습니다. 네. 일단 뭐 양이 엄청 많은데도 불구하고 정신없이 먹었습니다.
동해안 그 바닷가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미더덕.
어느새 싹싹 비어진 그릇을 보며 우리가 먹는 양이 이렇게 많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그 많은 양을 다 먹었습니다.
아무튼 가성비 좋은 백청우 칼국수에서 든든한 한 끼를 잘 먹었습니다.
뜨거우니까 이 소스가 느껴지지가 않아서. 네.
간만에 1만 원을 내고 맛 좋은 배부른 칼국수를 먹었더니 남은 오후의 인생이 갑자기 아름다워집니다.
열무 김치 부어서.
아름다운 인생을 영어로 뷰티풀 라이프라고 하는데요.
계산할게요.
어느 영화의 제목처럼 아름다운 삶이라는 표현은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삶을 나타내며 각자의 관점에 따라서 다양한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사장님 계산할게요.
이 단어의 구절은 영화나 예술작품, 음악가사 등에서 자주 사용되곤 하는데요. 이처럼 아름다운 삶을 추구하며 행복과 만족을 찾는 과정은 여러 문화에서 중요한 주제 중 하나입니다. 부디 구독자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인생을 기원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요리사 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